자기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? 어?
다래끼 빼야지, 다래끼.
그 다래끼야?
다래끼래잖아. 요거.
어.
요거 튀어나온 거. 막 부어오르고 그런 건 아닌데
어. 그치.
갔더니 째야된대.
그렇지.
짜증나.
짜증나.
아, 오늘 눈 별로 안 아프겠지?
아플 거야.
안 아프거든. 안 아플 거야.
응, 아플 거야.
<laughs> 진짜.
<laughs> 오셨으니까 시작이랑 좀 재고 올라갈게요.
야, 여기 맘대로 들어가면 안 돼.
그래? 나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오빠가 다래끼 째는 걸 처음 해봐요. 그냥 기대돼서 와봤어. 그냥 따라와서 저는 못 들어간다고 하니까 커피 먹으면서 기다리려고.
가자. 진료는 2층이야. 가자.
오빠 여기 대학병원 같다.
그치? 엄청 크지? 우리 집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.
오빠.
왜?
근데 오늘 다래끼가 들어간 것 같아.
<laughs>
무서워서 들어갔나 봐.
만져봐.
아이, 있다.
근데 만지면 있어, 그지?
있다. 안 떨려?
안 떨려. 하나도 안 떨려.
거짓말.
안 무서워. 내 차례. 갔다 올게.
그래, 잘 갔다 와, 오빠.
아, 보자마자 뭐라 그러신지 알아?
뭐라고?
해드려요? 이러는 거야. 왜? 뭘요? 이러니까 째드려요? <laughs>
<laughs> 빨리 울어봐. 울면 안 아프게 해줄 수도 있어.
뭘 울어? 뭘 울어?
나처럼 울어봐.
싫어. 눈다래끼 짜증나. 아, 너 씨.
아, 나 잘 갔다. 아파?
가자. 아니, 엄청 아프지는 않아. 아니, 아팠어.
응. <laughs>
아니, 마취할 때는 안 아파. 근데 이게 막 눈을 막 까뒤집는 느낌이 나는 거야, 막.
어.
까뒤집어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막 어떻게 한다 그래야 되지?
응.
아무튼 까뒤집는데 그 느낌이 막 나잖아. 눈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야, 막.
어.
근데 안 찢어지더라고.
<laughs> 눈이 찢어지는 느낌이 들었어?
그래가지고 막 안에 고름이 있어서 엄청 많이 나왔대.
어. 어, 진짜? 많이 나왔대?
진짜 많이 나왔대. 그래가지고 많이 나온 걸 이제 째가지고 하고서 이제 잠깐 피 지혈하고 했대.
어.
피가 많이 나왔대.
피도 많이 나오고 그 염증도 많이 나왔어?
아씨. 그렇다 하더라고. 뭔가 있잖아.
어.
여기가 아팠거든? 근데 여기도 같이 아픈 느낌이야.
어. <laughs> 마취 한 상태야 지금?
아니야, 마취는 풀렸지, 거의.
아, 그럼 지금 좀 욱신욱신해?
조금 욱신욱신해.
피 나와 오빠.
어디?
살짝 피가 묻었어.
아이씨. 그런 걸 찍어.
네. 오빠 집에 가서 좀 자. 내 어깨 잡고.
어디까지 믿고 갈 수 있을까?
드디어 다래끼를 뺐네요. 무섭다고 안 뺐거든요.
응. 어쨌건 다래끼는 빨리빨리 빼는 게 좋습니다.
응. 별거 아니었지?
아, 몰라. 별거 아니겠지. <laughs> 푹 쉽시다.
쉽시다.
어.
안녕. 눈 어때요?
괜찮아. 봐봐. 전혀 겉에 티 하나도 안 나.
눈 감아보세요. 살짝 멍이 들었어요.
근데 전혀 티 하나도 안 나고 그날 잠깐만 아픈 거 빼고는 괜찮아.
어.
그때 당시에만 조금 공포가 좀 있을 뿐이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.
어. 그럼 다래끼 빼는 거 추천해?
아니,
그럼 다음에도 다래끼가 생기면.
제발 안 생겼으면 좋겠어. 제발. 찜질을 열심히 하겠어.
아, 진짜?
어.